신발 추천을 하려고 해요. 제일 1순위로. 봄이랑 여름에 신으면 진짜 요즘 매일 신고 있거든요. 네, 오늘은 인테리어가 끝난 저의 또 집에서 오랜만에 <laughs> 카메라가 세대네요. 신발 추천을 하려고 해요. 우리 승늉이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컨텐츠이고 또 제가 운동화는 정말 자신 있게 추천할 수 있는 컨텐츠여가지고 오늘 또 한번 모아봤습니다, 여러분. 저는 약간 트레킹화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살로몬이나 아니면 어디 문이 열려있지? 저쪽 베란다인가? 한 번만 창문은 닫고 할게요, 여러분. 오토바이가 자꾸 지나가가지고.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이제 추천할 수 있는 것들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요즘 길 가다 보면 많은 분들이 거의 살로몬 진짜 많이 신고 계시고 ADIDAS 요런 아이들이 있는데, 저는 오늘 조금 새롭게 한 아이를 더 추천하고 싶은 게 바로 로아라는 브랜드예요. ROA인데 얘도 이제 트레킹화로 되게 유명한 브랜드이고, 사실 이 친구는 지금 여기 있는 신발들 중에서는 좀 고가의 브랜드가 아닌가, 한 4, 50만 원대를 형성하고 있거든요. 근데 신었을 때 진짜 편하고 착화감도, 제가 느끼는 로아는 약간 트렌디한 느낌보다는 조금 클래식한 느낌을 주는 그런 신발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이런 느낌의 신발들을 샀는데 이건 진짜 요즘 매일 신고 있거든요. 로아. 이 로고가 되게 귀여워요. 이렇게. 이 신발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저는 세일하는 찬스를 좀 노려가지고, 근데 로아는 사실 물건이 풀리면은 재고가 거의 없거든요. 빨리 품절이 되는 상품인데 그래도 제 사이즈는 남아 있어가지고 좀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게 됐고, 로아는 한 사이즈 업하셔도 안 되고 정 사이즈보다는 좀 그냥 한 단계 다운해서 신으시는 게 좋아요. 약간 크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신발을 제가 230을 신는데 트레킹화들은 양말도 좀 두꺼운 거 신고 해가지고 235를 샀는데 너무 크더라고요. 얘 말고 이렇게 끈 있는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걔는 커가지고 정말 좀 작정하고 두꺼운 양말을 신고 있는 아이템이고, 두 번째는 살로몬 친구예요.
진짜 예쁘죠? 요건데 좀 살로몬 기존에 나왔던 그런 느낌이랑 다르게 패브릭 자체가 약간 옥스퍼드 소재? 이런 느낌이어가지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느낌의 살로몬인데 이 아이는 제가 찾은 게 아니고 그분이 찾아가지고 이게 딱 보자마자 제 스타일이었대요. 그래가지고 저한테 링크를 보낸 거예요. 란나라는 브랜드랑 콜라보를 한 건데 진짜 너무 예뻐요. 안에는 이렇게 코르크 소재로 이렇게 돼 있고 얘는 딱 한 번 신었는데 아까워가지고 잘 못 신겠더라고요. 근데 봄에 지금 이렇게 입은 룩에도 신으면 예쁠 것 같고 제일 많은 게 나이키, 뉴발란스, 살로몬 이런 느낌의 브랜드들인데 제일 1순위로 마음에 드는 친구예요, 살로몬 중에서. 근데 얘는 살로몬 사이트에서는, 공식 사이트에서는 이미 품절이 돼서 저도 크림에서 다시 resell가에 사가지고 좀 비싸게 구입을 했어요. 근데 이걸 제가 구입한 건 아니고 오빠가 사준 거라 감사히 잘 받고 신고 있는 살로몬입니다. 요즘 말을 많이 하면 자꾸 숨이 차가지고. 다음은 아디다스예요. 얘는 아직 구매해서 신지는 않았고 스트리트 패션 같은 거 핀터레스트 보면은 모델분들이 진짜 많이 신으신 거예요. 뭔가 바이크 쇼츠에다가 뭔가 위에 되게 예쁘게 스타일링해서 입으시고 요 아디다스 신발 신으셨는데 얘 이름 뭐지? 얘 이름 뭐예요? 이름을 알아오는 중이고 얘는 그 블루 컬러가 너무 예뻐서 봄이랑 여름에 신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구매했고 230을 구매했어요. 아디다스는 저는 사이즈가 발볼이 좁아서 좀 저한테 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정 사이즈로 구매해서 신어도 조금 크거든요. 그래서 그냥 적당히 잘 신을 수 있는 사이즈라서 이렇게 구매를 했고 이렇게 밑바닥도 블루 컬러라 약간 청량함을 주는 아디다스 슈즈인 것 같아요. Forum Low래요, 여러분. 제가 항상 이름에 약해가지고 아시죠? 자막으로 나갈 거니까. <laughs> 다음은 크록스예요.
이제 제가 곧 출산도 있고 해가지고 좀 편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신발들을 찾다가 크록스가 진짜 편하잖아요. 근데 약간 어글리 슈즈 느낌이 나가지고 이왕이면 더 그냥 좀 화려한 걸 사보자 해가지고 구매한 거고 되게 귀엽죠? 약간 정말 무슨 항공모함에 타고 있는 느낌인데 크록스는 이제 가볍고 착화감이 편하다 보니까 그냥 편하게 좀 슬리퍼처럼 신으려고 해서 샀고 놀랍게도 이 친구는 230 사이즈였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커 보이죠? 근데 막상 신으면 또 크지 않더라고요. 근데 밤비가 일어났네요. 엄마 여기 있어. 밤비야. 밤비. 밤비가 저를 못 찾을까봐. 그래서 얘는 아마 6, 7, 8월에 진짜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신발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살로몬은 제가 거의 블랙 컬러만 보유하고 있어가지고 좀 다른 느낌을 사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핑크가 있는 걸 사야겠다 해서 여기 보면은 이렇게 핑크랑 아이보리가 이렇게 어우러져 있는데 컬러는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근데 확실히 살로몬은 이렇게 줄을 당기는 게 편하잖아요. 근데 요걸 신다가 오랜만에 이제 끈이 있는 걸 신으니까 진짜 너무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샀는데 너무 예쁜데 잘 손이 안 가는 그런 신발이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또 신으면 진짜 예뻐요. 이 오묘한 컬러들이 너무 예쁜데 아무래도 그 살로몬의 편한 끈에 좀 많이 빠져가지고 조금 불편해진. 왜냐면 지금은 좀 끈 묶기도 힘들고 해가지고 얘는 아마 가을쯤 더 많이 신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최근에 이제 구매한 5개의 운동화들을 소개해드렸는데 개인적으로 가성비 좋은 친구들은 아디다스랑 크록스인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소장할 가치가 있다, 그리고 좀 신발에 투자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살로몬 콜라보 제품이랑 ROA HIKING 한번 신어보시면 여기 의류도 나오거든요. 근데 되게 예쁘고 저는 로아는 보통 매치스에서 많이 구매를 하고 살로몬 진짜 이리저리 찾아다니면서 많이 보는 것 같아요. 제가 얼마 전에 살로몬도 약간 이렇게 찍찍이 있는 샌들 같은 게 나온 거예요, 파페치에. 그래서 그걸 오빠 보여줬는데 그것도 또 가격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한 4, 50만 원대? 그래서 좀 비싸가지고 고민을 하고 있는데 오늘 새벽에 좀 일찍 일어나가지고 들어가 봤는데 신발이 없더라고요. 그럼 보통 솔드아웃 된 건데 약간 살로몬도 그렇고 로아도 그렇고 요즘에는 눈에 보이고 진짜 내 거다 싶으면은 빨리 사야 되는 것 같긴 해요, 여러분. 그래서 돈을 미리미리 좀 모아놨다가 <laughs> 신발을 위해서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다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다 전반적으로 착화감이 많이 편하기 때문에 좀 운동화 좀 불편하고 좀 멋이 없다 생각하시는 분들에게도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운동화입니다. 네. 다음 운동화는 아마 가을쯤 소개해드릴 것 같아요. 그럼 전 봄과 여름에 한번 잘 신어보도록 할게요. 안녕.
Just right, just.